할렐루야. 오늘은 항아리, 횃불, 나팔을 들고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조오현 씨라고 작은 기업을 운영하는 사업가인데 그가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직원들 열 명하고 한 나이트클럽에 회식을 하러 갔다가 터무니없는 술값이 나와서 바가지 씌운 거 아니냐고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그러다가 회사 직원들이요, 모두 종업원들에게 흠씬 두드려 맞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지역의 조직폭력배들이 운영하던 술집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경찰에 신고를 해도 검찰에 고소를 해도 제대로 사과하라는 피해자의 요구에 코웃음만 칠 뿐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소를 취하하라며 자신의 동생까지 이제 폭력을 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갚아 줄지를 생각을 하다가 이제 수백만 원의 광고료를 지불을 하고 일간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대통령께 올리는 탄원서를 기고를 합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제가 조금 짧은 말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김영삼 보고 있나? 내가 나이트에서 회식하다 깡패한테 맞았다. 경찰에 신고해도 검찰에 고소를 해도 사과는커녕 보복만 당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나라에 정의가 살아있는지 의문이다. 나는 죽어도 싸우다 죽을란다. 네가 대통령이라면 빨리 해결해줘라. 그런데 대통령이 이걸 본 거예요. 그래서 내무부 장관, 경찰청장 싹 다 불러 모읍니다. 마 경찰청장, 니 그동안 뭐 했노? 내리 갈굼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 밑에 사람 불러서 갈구고, 그 밑에 사람 불러다가 뭐라고 하고, 그 밑에 사람 불러다가 뭐라고 하고, 그러니까 제일 말단에 누가 있습니까? 제일 말단에 있었던 그 일선의 강력계 형사들이 이제 분노에 차가지고 조폭들을 싸그리 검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국에 있는 조직폭력배들의 씨를 말리는 계기가 되었는데, 당시에 이 사건 때문에 대통령이 제이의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 범죄와의 전쟁을 가장 먼저 선포한 대통령은 얼마 전에 서거한 노태우 씨지요. 이런 걸 보면은요, 권력은 이렇게 사용하는 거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몇몇 대통령분들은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 어떤 대통령분은 제가 나름 평가하기를 모든 칼을 내려놓은 낭만적 평화주의자라고 평가도 하지만 가지고 있는 권력을 왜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지 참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아무튼 방금 말씀드린 이 사람은요, 작은 일반인인데, 한 작은 일반인인데 어쩌다 보니 전국에 있는 조직폭력배들을 싸그리 잡아가두는 큰 일을 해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해도 그 가해자가 처벌은 받을지언정 피해 보상을 받으려면 고소를 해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 변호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덜컥 고소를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무슨 마음이 드십니까? 저는 조금 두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참고 넘어가죠. 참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도저히 억울해서 참기가 어려운 일도 살면서 당합니다. 혹시 여러분 국민청원을 해보신 일이 있으신지요? 앞서 말씀드린 이 조오현 씨가 신문 일간에 광고를 냈다면 지금은 그러한 소리를 말할 수 있는 창구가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국민청원입니다. 국민청원하는 것을 어렵게 여기지 말고 여기저기서 억울하고 불의한 일인데 현재 사회 제도로 해결이 안 되면 국민청원이라도 하는 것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게 별로 없고 가진 힘이 약하니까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리 교인들이라도 먼저 다 같이 동의합니다 이렇게 해주면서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세상으로 점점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미디안과 싸우기 위하여 모인 백성들의 수가 너무 많다고 하시며 삼백 명만 선발하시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처음 모인 삼만 이천 명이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두려운 자들은 돌아가라고 하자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고 만 명만 남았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많다고 하시며 물가에서 물을 마시는 모습으로 삼백 명만 선발을 하시고 나머지 구천칠백 명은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들이 잘 싸워서 이겼다고 스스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자, 이제 선발된 사람은요, 삼백 명입니다. 이 삼백 명으로 미디안 연합군을 물리쳐야 합니다. 하지만 막상 싸우려고 하니까 삼백 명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만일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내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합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요, 진짜 자기 부하랑 미디안 진영을 내려가서 정탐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미디안 군사들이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보초병쯤 되겠죠. 한 미디안 병사가 말하기를, 내가 꿈을 꾸었는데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서 장막 하나를 쳐서 무너뜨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병사가 그 꿈 이야기를 듣더니 그것은 기드온의 칼이 아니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서요, 기드온이 용기를 얻어서 미디안과 싸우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은요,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이 미디안을 어떻게 공격했는지 그 내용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요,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아멘. 자, 그러자 미디안의 진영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은요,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아멘. 자, 미디안의 군대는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었는데 그 수가 메뚜기처럼 많고 낙타는 해변의 모래알처럼 헤아릴 수조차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삼만 이천 명도 미디안 군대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숫자였지만 하나님은 그마저도 삼백 명만 선발하셔서 기습 공격을 하게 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그 시간이 이경이라고 나오는데 하룻밤을 오경으로 나누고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사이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보초병들이 교대를 하는 시간이었어요.
기드온은 적들이 잠들고 파수꾼들조차 경계가 소홀한 때를 이용했습니다. 군대를 세 부대로 나누고 각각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춘 후에 나팔을 들고 적의 진영을 에워싸게 했어요. 그리고는 항아리를 부순 후 횃불을 치켜들고 나팔을 불었습니다. 적들은 나팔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나 횃불이 진영 주변을 가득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자 너무 놀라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요, 적군과 아군을 구별하지 못한 채 칼을 빼들어 서로 싸우기 시작을 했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으로 싸우는데 두렵지 않다면 그게 더 이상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진영으로 잠입해서 보초병들이 주고받는 대화를 엿듣게 하심으로 이 싸움이 하나님의 전쟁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미디안의 보초병들이요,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그들의 장막을 무너뜨리는 꿈을 꾸고 이것을 기드온의 칼이라고 해몽을 합니다. 보리떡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데 특히 여기서는 기드온을 일컬어요. 여러분, 보리떡 한 덩이가 어떻게 미디안 군대를 무찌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기드온과 군사들은요, 적들이 잠들어 있는 시간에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을 이용해서 기습 공격을 감행합니다. 미디안 군대는 잠결에 항아리 깨지는 소리와 밝은 횃불, 울리는 나팔 소리에 혼비백산하여 분별력을 잃고 칼을 뽑아 서로 치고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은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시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는 과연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요구되는 자질들을 이러저러하게 갖추고 있다고 생각은 되어도요, 그 중에서 강한 가기가, 그 중에서 강, 가장 강한 무기가 뭐냐고 물으면 막상 대답할 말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말씀의 검을 날카롭게 다듬어 놓아야 하는데 그마저도 조금 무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던 것을 생각해 보면 항아리하고 횃불하고 나팔이잖아요. 전투를 치르려면 아무리 못해도 창과 칼, 방패, 활 또는 물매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나팔을 가졌는데요. 이 나팔은요, 신호수라고 하죠. 이 신호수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물건입니다. 그 나팔을 가지고 적군 하나라도 찌를 수 있을까요? 횃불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지금 동물하고 싸우는 게 아니잖아요. 횃불 들고 어떻게 전쟁을 치릅니까? 항아리 뭐 했습니까? 우스갯소리로요, 머리 깨진다는 말을 뚝배기 깨진다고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항아리 가지고요, 뚝배기 하나라도 제대로 깰 수 있을까요? 이것들은요, 전쟁에서 쓸 수 있는 무기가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내 가정의 경제도 책임을 지고 남도 도울 수 있고 더하여 하나님의 일까지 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무기를 열심히 준비했어도요, 세상이 뒤바뀌고 세상에서 어느 날 갑자기 필요로 하지 않아서 아무 쓸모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요, 먹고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사람들을 보면 전투에 나가야 하는데 항아리, 횃불, 나팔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무수히 많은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요, 그냥 그럭저럭 소리 나는 나팔 하나, 제 주변 정도 겨우 비출 수 있는 횃불 하나, 그리고 우리 가족 먹을 양식 담아놓을 수 있는 항아리 하나 정도 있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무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자신 없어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바로 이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미디안을 물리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했다고 자랑치 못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여러분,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만 가지고도 이 험난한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쓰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진 것이 이것밖에 없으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요, 여호와와 나의 칼입니다. 이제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전투가요, 막바지에 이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자, 납달리와 아셀과 므낫세 지파가 패주하는 미디안 군대의 뒤를 쫓았습니다. 이들은 기드온이 맨 처음 일어섰을 때에 모였던 군사들이겠죠. 두려워서 돌아갔던 사람들. 그리고 삼백 명만 선발되자 돌아가야만 했던 사람들일 텐데 적들이 패해서 도망치는 모습을 보자 전쟁에 동참하고자 그 적들을 뒤쫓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요, 요단강을 건너서 퇴각하려는 그 미디안 군대를 괴멸하기 위해 요단강 근처에 있는 에브라임 지파에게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처음에 기드온이 군대를 일으켰을 때에는 에브라임 지파를 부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기드온은 이스라엘 전체를 아우르는 리더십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미디안을 괴멸할 수 있는 상황에 이르자 에브라임의 도움이 절실했어요.
이에 요청을 받은 에브라임 지파는요, 미디안을 앞질러서 수로를 점령하고 강을 건너려는 미디안 군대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두 장수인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각각 바위와 포도주 틀에서 처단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디안의 장수인 스엡을 처단한 장소가 어디인지 보십시오. 포도주 틀입니다. 이 포도주 틀은 기드온이 미디안의 눈을 피해서 밀타작을 하던 곳이었죠. 그런데 그곳에서 미디안의 장수인 스엡을 처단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드온에게 포도주 틀은요, 굴욕을 느끼던 곳이고 처량함과 두려움을 느끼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승리의 장소로 바꿔주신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위축이 되는 장소, 주눅이 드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괜히 집주인이나 건물 주인을 만나면 그렇고, 또 내가 돈 꾼 사람 앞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비정규직인 분들은 정규직인 분들을 보면서 그렇고, 회사에서는 고압적인 직장 상사를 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왠지 기가 죽고 의사 앞에서 환자는 영락없는 약자입니다. 죄를 지은 것도 없는데 경찰서에 가면 주눅이 드는 게 사실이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가진 게 항아리, 횃불, 나팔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그러한 것들로 미디안을 물리치신 것처럼 저는 우리의 인생도 역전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굴욕을 당했던 현장에서 그 처량함과 그 두려움을 느끼던 그곳에서 저는 역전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빚도 갚고요, 집도 사고 병도 낫고, 내가 처량함을 느끼는 그곳에서 내가 위축되는 그 사람 앞에서 당당할 수 있도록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무슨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에 많은 노력을 쏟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렇게 해야죠. 하지만 더 중요한, 정작 내가 누구 편에 서 있는지는 신경 쓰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무슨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입니다. 마치 미디안 군대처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세상의 불의한 세력들, 그리고 악한 영적인 세력들에게 제대로 대항할 능력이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역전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비록 여러분 우리가 항아리와 횃불, 나팔만 가지고 있는 인생일지라도 오늘 하나님의 역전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일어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